시장의 방향성을 예측하기 힘든 요즘인데요. 그래도 고용 지표가 예상보다 양호하게 나오면서 경제 둔화로 얼어붙었던 시장에 다시금 온기를 불어넣어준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번 주에 주목해야 될 주식 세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영원한 이 선두주자는 없는 걸까요? 무섭게 질주를 하다가 무겁게 제동이 걸려버린 테슬라입니다. 이 주가를 보면요. 최근 미국 국채금리 급등 여파로 기술주 전반이 주가 하락을 겪었는데요. 테슬라의 지난 일월 말 고점은 팔백팔십삼 달러 선이었고요. 금요일장에서는 오백구십칠 점 구오 달러로 마감을 하면서 오 주 사이에 삼십이 퍼센트 급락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나스닥 지수는 최근 삼 주 사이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지만요. 테슬라는 이십 퍼센트 넘게 하락세를 그렸습니다. 이런 약세의 원인 크게 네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. 우선 전기차 시장의 급등과 경쟁 심화로 볼 수가 있습니다. 미 국채금리 상승에 따른 이 기업의 차입 비용 증가가 고평가 기업에 대한 우려를 키웠는데요. 물가 상승 경고에 따른 공포가 그동안 고평가됐던 이 테슬라 주식의 매도세에 부채질이 될 수밖에 없었고요. 특히 기대감과 투기 성향도 있었던 만큼 시장 심리 변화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니오, 샤오펑, 리비안, 피스커 등 이런 전기차 스타트업들이 그치지 않고 나왔고요. 또 볼보나 지엠 등의 기존 자동차 기업들도 이 전기차 시장을 공략하는 데 하-, 함께하고 있는데 이미 작년에 유럽에서는 르노의 조에, 또 중국에서는 현지 합작 기업인 상하이 지엠 우링의 홍광 미니의 지역 내 전기차 판매 일 위를 내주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이 생산 차질이 있었고요. 또 비트코인의 약세 등이 영향을 끼친 것으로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다음은 미국 실리콘밸리 터줏대감 중 하나인 오라클인데요. 사업 분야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. 먼저 클라우드 서비스 및 라이선스 지원, 두 번째는 클라우드 라이선스 및 온프레미스 라이선스, 그리고 하드웨어와 서비스 부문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삼월 십일 수요일장 마감 후에 회계연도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요. 우선 지난 분기 실적 다시 살펴보면 매출은 구십팔억 달러, 또 순이익은 이십사억 달러를 기록했었는데 이 당시 사프라 카츠 씨이오는 이 분기 클라우드 서비스 매출 비중이 두 배 정도로 늘었고요. 또 전체 회사 매출의 칠십사 퍼센트 정도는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비중이라고 전한 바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분기에는 백억 오천만 달러의 매출 그리고 일 점 일일 달러의 주당 순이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가를 살펴보시겠습니다. 이 금요일장에서 전장 대비 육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한 육십구 점 구칠 달러에 마감을 했는데요. 장 외에서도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칠십 달러를 넘어서게 됐습니다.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총 이십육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에 그리게 됐습니다.
네, 다음은 중국의 전자상거래 업체 징둥닷컴입니다. 이 잠시 징둥닷컴이 지나온 길을 보면요. 이천십사 년 미국 나스닥에 상장한 이후에 작년 유월 홍콩 증시의 이 차 상장을 통해서 약 사조 이천억 원의 자금을 확보했고요. 또 자회사인 제이디 헬스도 이 지난해 십이월 홍콩 증시 상장을 통해서 삼십오억 달러의 자금을 조달한 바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이 징둥닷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. 이 물류 수입 물류사업 부문의 소식인데요. 작년 구월 말을 기준으로 팔백 개 이상의 물류 창고를 보유하고 있는 이 제이디 로지스틱스를 분사를 해서 이 홍콩 증시에 상장할 예정이고요. 이를 통해서 오조 오천억 원의 자금을 조달할 계획입니다. 이 제이디 로지스틱스는 중국 내 물류 기업 중에서 스마트 물류 시스템 구축이 가장 잘 돼 있고요. 세계 최초로 전체 과정을 무인 물류센터와 이 파이브지 물류 단지를 조성했기 때문에 향후 방향성이 더 궁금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징둥닷컴의 주가를 보면요. 이월 최고가보다 십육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고요. 금요일장에서는 전장 대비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한 구십 점 이육이 달러로 마감을 했지만 장 외에서는 다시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세를 그렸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, 그러니까 삼월 십일일에 사 분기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데요. 이 애널리스트는 삼백삼십삼억 달러의 매출 그리고 영 점 일구 달러의 주당 순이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글로벌 금융시장 심쿵브리핑 펄스였습니다.